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내각 운영이 이제 좀 더 원활해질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국무총리 영순위는 안철수 인수위원장이었습니다. 윤석열 당선인이 선거 캠페인 중 안철수 국민의당 후보와 단일화를 했을 때부터 공동정부 구상을 이야기했고 인수위 때부터 같이 협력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인수위원장으로 임명했습니다. 자, 인수위원장에서 곧바로 국무총리로 직행하는가 이런 생각들이 표명되었지만 권성동 의원 같은 경우는 그건 아니지 않을까? 인수위원장에서 곧바로 총리 직행은 너무 과도한 욕심 아니냐? 이런 관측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권성동 의원의 관측처럼 안철수 인수위원장이 국무총리를 맡지 않겠다고 윤석열 당선인에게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방금 전 티비조선이 특종을 했습니다. 티비조선 뉴스나인의 첫 보도로 안철수 인수위원장이 윤석열 당선인과 사십여 분과 만나 국무총리직을 맡지 않겠다는 뜻을 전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자, 그동안 윤석열 당선인은 초대 국무총리에 경제 전문가를 중용할 것이다, 이런 관측들이 제기되어 왔습니다. 또 호남 출신으로서 통합형 국무총리도 거론됩니다만 지금은 경제 국무총리 이 가능성이 높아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안철수 인수위원장이 국무총리를 고사함에 따라 윤석열 당선인의 인사는 속도가 더 빨라지게 됐습니다. 아마 이번 주말까지 오 배수 정도로 총리 후보자를 장제원 실장이 보고할 것 같습니다. 아니, 이미 보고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인사검증에 돌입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윤석열 당선인은 일단 국무총리 후보자를 지명하고 그 후보자와 함께 장관들, 국무위원들을 하나 둘씩 이 지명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안철수 인수위원장은 왜 국무총리직을 고사했을까요? 그리고 그 다음에 안철수의 행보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안철수 인수위원장은 내일 기자회견을 열고 거취에 대한 분명한 표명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안철수가 나 국무총리 할래? 그러면 하는 겁니다, 솔직히. 그런데 안 하겠다고 했습니다. 이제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퍼즐은 국무총리입니다.
자, 지금 이 당선인 주변에서는 국무총리 후보로 경제 분야를 이 맡았던 그런 사람들 이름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역시 안철수 인수위원장의 뜻과 무관해 보임, 무관하지 않아 보입니다. 자, 일부에서는 안철수 인수위원장이 이 안랩 주식을 팔 생각도 있다, 백지 신탁할 생각도 있다, 이런 보도가 나오긴 했지만 이건 오보로 판정되는 순간입니다. 자, 이 안철수 인수위원장 오늘 윤석열 당선인의 집무실에서 약 사십 분간 면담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본, 본인 거취에 대해서 분명한 입장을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국무총리를 맡지 않고 당으로 돌아가겠다, 이런 뜻을 밝혔다는 것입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되면서 새 정부 내각의 운영이 훨씬 더 속도가 나게 됐습니다. 자, 윤석열 당선인 측 관계자는 이 이후 조선일보, 연합뉴스 등에 이런 사실을 확인해 준 것 같습니다. 연합뉴스에 따르면 이 안철수 위원장이 오늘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쯤 윤 당선인과 사십여 분, 삼십여 분 이렇게 독대했다. 이 자리에서 인수위 업무에 집중하겠다, 이런 뜻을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자, 안 위원장은 오 년 뒤 대권을 꿈꿉니다. 그래서 총리보다는 국민의힘 당권 도전에 나설 계획으로 전해졌습니다. 또 경기도지사 출마도 권유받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게 어느 것이 더 도움이 될지는 안철수 위원장 본인이 판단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현재 인수위원장을 맡고 있기 때문에 경기도지사 출마 선언은 그렇게 쉽게 보이지는 않지만 본인 뜻이 있다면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안철수 인수위원장이 경기도지사에 도전하려면 사월 일일 이전에 경기도로 이사를 가야 됩니다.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자, 안 위원장 측 관계자는 안랩 주식 백지 신탁을 결정했다는 일부 보도는 사실과 다르다. 안 위원장이 내일 회견을 열어 거취를 분명히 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이 최근 언론들은 안철수 위원장은 제쳐놓고 국무총리 후보로 뭐 여러 명의 경제 관료 출신들을 거명해 왔습니다. 그러자 또 갑자기 어떤 언론은 안철수 후보가, 안철수 위원장이 안랩을 백지신탁하고 총리를 맡기로 결정했다, 이런 보도가 나오게 됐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마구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번 보도는 사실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이제 윤석열 당선인은 빠르게 새 정부의 경제 안보 원팀을 이끌 인륜, 이 연륜과 경험 그리고 전문성이 있는 사람들을 지명하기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급속하게 차기 정부 윤석열 정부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